자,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서부터 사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서부터 사 장 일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뻐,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상전 다 같이 봉독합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자, 골로새서 삼 장에 들어와서 성도 되어진 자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주변의 그런 관계들에 있어서 어떻게 어떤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일반적인 기준을 이제 삼 장 앞에 이제 제시했다라고 한다면, 십팔 절서부터의 내용은 가정생활과 일반적인 사회생활 안에서 구체적인 조교 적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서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부부와의 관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그 내용이 나오고요. 이십이 절서부터 이제 사 장 일 절까지는 어 이제 사회생활 안에서 어 상전과 종, 어 이제 그런 개념에서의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십팔 절에 보니까, 자, 먼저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래요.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어, 아내가 남편에 대하여 어, 어떤 태도와 어떤 행동들을 해야 하는지 성경은 구체적으로 복종할 것을 어, 이제 어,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이라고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마땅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어 이제 가정 안에서의 남편, 아내들의 모습에 있어서 그게 아, 당연한 것이고 그게 합당한 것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 가정이라고 하는 가장 이제 작은 단위의 공동체잖아요. 어, 성경 안에 등장하고 있는 어, 가장 작은 단위의 공동체이면서 어, 가장 첫 번째 공동체예요. 그래서 아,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면서 가정을 만드시면서 어떻게 보면 만드신 분으로서 계획과 어, 그분 나름대로의 설계가 있어요. 어, 그리고 목적이 있는 거죠. 어, 특별히 남편과 아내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그 남편의 역할과 아내의 역할이 구체적으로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그분이 가지고 계시는 이제 계획이 있다는 거죠. 그 계획 안에서 남편의 역할, 아내의 역할을 이야기할 때 특별히 아내들의 같은 경우에는 남편에 대하여 이제 복종할 것을 요구합니다. 근데 사실은 사실은 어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자, 아, 남편에 대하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자, 뭐 하지 말래요? 괴롭게 하지 말래요. 여러분 이 표현을 쓰면서 어쩜 이렇게 잘 아실까? 어, 이런 표현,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주로 이제 남편들이 아내를 성경에서는 괴롭게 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래요. 여러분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이제 이 성경이 골로새서가 쓰여질 시대적 상황을 보면 어, 그 당시로 보면 오늘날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어, 이제 오늘날에는 남녀 평등이라고 해서 어, 남자와 여자, 뭐, 이제 가정 안에서 부부끼리도 남편과 아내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어, 그런 권리라든지, 어, 권제 그런 것들이 어, 나름대로 이렇게 점점점 이제 평준화되어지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는 그렇지 않았어요. 어, 심지어 예수님 당시까지만 해도 어, 여자는 어, 인구조사에서 숫자로 세지도 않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남자 중심적인 사회였습니다. 남자 중심적인 사회. 그리고 심지어 어, 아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재산의 일부로까지 생각을 할 정도로 어, 여성의 권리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무시되어졌던 그런 시대적인 상황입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아내들이 남편에 대하여 복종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어, 이것은 어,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 여자들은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시대 상황으로 볼 때 이건 어떻게 보면 어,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 이야기가 사실은 그때 당시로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 굳이 이런 예를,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고 싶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십구 절에 와서 남편들아 라고 하는 내용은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남편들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남편들만 이야기하면 어, 남편들이 굉장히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둘 남편과 아내의 어떤 균형을 의도적으로 그냥 맞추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먼저 아내에 대한 내용을 그냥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가 쓰여질 때의 상황은 이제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제 오늘날에는 이제 그렇지가 않죠. 네, 많이들 여, 여성분들의 권위라든지 이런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어, 회복이 되어진 가운데서 이제는 남편들이 어, 집안에서 뭐라 그래요? 아내들의 뭘 봐야 된다 그래요? 예, 눈치를 봐야 되는, 그래서 잘못하면 밥도 못 먹는 그런 사회가 되어져 가죠. 예, 여성들의 목소리들도 상당히 이제 높아지고, 어찌 보면, 어, 이 편지가 쓰여지고 난 뒤에 이천 년 후를 내다본 것 같아요. 아내들아 라고 얘기하고 남편들아 라고 얘기하면서 서로의 역할과 서로의 태도, 어, 이것들에 대하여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분명히 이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남편들에게 복종하래. 이게 복종은 순종하고 개념이 조금 다르죠. 어, 순종은 마음에 있어서 나름대로 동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쁨으로 이제 따라가는 거죠. 근데 복종은 마음으로 동의가 잘 안 돼요. 어, 마음으로 동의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어, 심지어 기쁨으로 따르기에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근데 그런 상황이다라고 할지라도 아내 되어진 자는 남편에게 복종하래요. 여러분, 이게, 어, 성경 말씀이에요. 어, 그게 주 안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너희 여자된 성도들은 그게 마땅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표현, 이런 이제 말씀들을 보면 아내 입장에서 볼 때, 또 어떻게 보면 남편들 입장에 볼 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이제, 아, 어, 우리 남편이 어떤 남편인지 몰라서 그래요.
어, 복종할 만하지 못하다는 얘기죠. 그렇게 변명할 수 있고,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 남편 되어진 자들이 아, 어, 우리 아내가 사랑만 할 만해야지요 라고 이제 이유와 변명을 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이유와 변명을 떠나서 그냥 이게 성도 되어진 자들에 있어서 아내 되어진 자와 남편 된 자의 마땅한 도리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이것에 오히려 그냥 순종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마땅한 것이고 이게 합당한 것이다 라고. 여러분, 가정을 만드신 분이 여러분 이 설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분이 어, 가장 행복하게 가정을 세워갈 수 있는 방법을 어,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전에 그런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어요. 그 어, 아이키아라, 이키아라 그러잖아요. 이키아. 그 조립식 가구 이렇게 만들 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딱 보면 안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서를 잘 안 봐요. 그러면 꼭 조립하다 보면 뭔가 하나가 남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조립을 잘못한 거죠. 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것을 갖다가 다시 풀어가지고 다시 맞춰요. 그러면 어, 아마 이 기아를 조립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처음에 조립할 때 딱 조여서 완성품이 되어져야 이게 튼튼하거든요. 근데 중간에 뭐가 안 맞아가지고 한 번 다 풀었다가 다시 맞추면 이게 그 가운데 헐거워져 가지고 가구가 튼튼하지를 않아요. 이게 삐그덕거리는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뭘 안 봐서 그래요. 이 설명서를 안 보고 설명서대, 설명서대로 조립을 안 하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만드셨어요. 그분이 이 가정이 어떻게 해야 행복한지를 그분이 제일 잘 아세요. 그래서 성경에다가 가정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지에 대한 설명서를 굉장히 자세하게 적어두셨거든요. 근데 우리의 인생들은, 우리의 인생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냥 내가 잘 살면 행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서를 안 봐요. 그리고 설명서를 봐도 그래도 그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자기 마음대로 그냥 살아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러분, 수많은 가정들이 다 어떻게 돼 있냐면 다 망가져 있어요.
이쪽 저쪽이 뭐 이렇게 빠져 있기도 하고 어 이게 제대로 조립이 잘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경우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망가진 이 가, 가정들을 뭐 하려고 해야 되는 애를 쓰냐면 고치려고 애를 쓰는. 근데 아, 잘 알다시피 한 번 제대로 조립이 안 된 가정을 조립하면요, 다시 풀었다가 고치면요, 이게 원래 상태대로 잘 안 돼요. 그래서 평생 평생 어떻게 하면 살아가냐면 이걸 계속 고치면서 삐그덕거리면서, 물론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수는 있지만 계속 그러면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내 마음대로 예, 이유와 변명을 달지 마시고 이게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의 설계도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이대로 살아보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뭐 좀 이상한데 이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대로 사는 게 가장 행복해요. 아, 이 남자를 만드신 분도 아, 여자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남자에게 하나님께서 뭘 주시고 여자에게 뭘 주셨느냐. 여러분 남자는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셨어요. 그래서 남자는 복종할 때 누군가가 자, 아내가 자기한테 복종을 하면요, 거기에 목숨을 걸어요. 왜냐하면 권위가 인정이 되어지면요, 하나님 권위를 주셨거든요. 권위가 인정이 되어지면 남편은요, 그것으로 행복을 느끼고요, 그것으로 존재감을 느껴요. 어, 그래서, 어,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남자가 자기 역할을 감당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바보 온더라고 온다라고 평강공주 있잖아요. 바보거든요. 근데 평강공주가 권위를 인정하고 대접을 해주니까 이게 장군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원리를 잘 모르니까 남편을 계속 무시하고 깔보고 그러면 남편이 그냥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 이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남편은 머리고 여자는 머리 뭐예요? 여자는 목이에요. 그래서 여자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여자가, 아내 된 자가 남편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남편이 되어져 갑니다. 권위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복종하면요, 그것에 합당한 남자로 세워져 가요. 근데 무시하고 깔보고 어, 그렇게 존중하지 않으면요, 그냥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왜 남편이 내 남편이 그러냐? 여자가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남편에게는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여자는 남편의 어디에서 만들어졌어요? 갈비뼈에서 만들어졌어요. 이런 갈비뼈에서 만들어졌다는 것은 연약한 존재예요. 아무리 강한 것 같아도 연약한 존재. 그래서 옆에 갈비뼈이기 때문에 이게 항상 끌어안아줘야 돼요. 그래서 여자가 가장 행복할 때가 뭐냐면 남편의 사랑을 받고 돌봄을 받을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예, 그게 사-, 여자를 만드셨을 때의 설계도예요. 그래서, 어, 남편 되어진 자가 여-, 아내 되어진 자를 품어주고 사랑해주고 끌어안아주고, 여러분 이럴 때 여자가 아, 가치를 느끼고 가장 행복해요. 어, 그래서, 어, 이런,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결혼을 할 때도 어떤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할 때, 와, 멋있는 남자랑 결혼하면 좋을 것 같고 멋있는 여자랑 결혼할 것 같고, 여러분 그러면 되게 행복할 것 같지만 거꾸로 내가 그 사람을 만날 때 내가 남자로 느껴질 때 그 여자가 내 짝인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잘 모르시겠어요? 내가 이 여자랑 만나서 함께하고 있을 때 내가 남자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나를 어떻게 대해주는 거예요? 남자로 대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내가 가장 행복해요. 여자도 남자를 만날 때 멋있는 남자를 만나면 행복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내가 이 남자를 만나고 있을 때 내가 여자로 느껴지는 거예요. 어떨 때 가능하냐면 이럴 때 가능해요. 권위를 인정해주는 여자를 만날 남자가 제일 행복하고요. 그리고, 어, 사랑을 받는다, 사랑해주는 남자를 만날 때 내가 여자로 느껴지면서 내가 제일 행복해요. 여러분 이 원리를 잘 이해하고, 여러분 이해가 좀 잘 안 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가정이 제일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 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라고 하면서 부모 이제, 어, 이제 자녀 되어진 자로서 부모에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특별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버이날이잖아요. 자, 이제, 어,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뭐 하래요? 순종하래요. 어, 어찌 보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래요. 근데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래요. 이게 왜 이게 좀 차이가 좀 있을까? 아내 되어진 자로 남편에게 복종하는 데 있어서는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어, 되게 어, 좀, 정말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하여 내가 복종해야 할 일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자녀 되어진 자로서는 부모에 대하여서는, 어, 이해되지 않거나 그럴 일보다 오히려 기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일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그럼 이 표현이 왜 이렇게 써져 있는지, 여러분 이거는, 어, 영어로 보면 누가 기뻐하시는 일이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을 누가 기뻐해요?
부모만 기뻐하는 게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 효도하는 자들에게 주시리라 약속하셨던 약, 정말 많은 약속들. 그래서 부모에게 순종하라라고 하는 거에 대하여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라고 말씀하시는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어, 이 땅에서 장수할 것과 어, 또 풍성하게 누릴 것에 대한 약속이 효도하는 자들에게 있어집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순종할 것을 요구하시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자, 누구에게도 얘기하냐면 부모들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비들에게 얘기합니다. 자, 아버지에게 너희 자녀를 뭐하지 않게, 어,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니라. 자, 아비 되어진 자, 이제 이때 당시의 아비와 오늘의 이제, 아, 이제 아니, 어떻게 보면 어, 아버지 어머니와 오늘날의 아버지 어머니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때 당시에 어머니 되어진 자들은 그야말로 희생의 대명사예요. 희생의 대명사. 그래서 어, 어찌 보면 아버지가 모든 가정에서의 권한을 다 가지고 있어서 아빠 마음대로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약간 이제 아버지 되어진 자들이 자녀들에 대하여 또 아내 되어진 자들에게 어, 어떻게 보면 강압적인 어떤 그런 행동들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 그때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으로 인하여 아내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도 상처를 입히는 일들이 많이 발생했다라는 거죠. 그런 형태의 그런 행동들이 이런 이제 상처들을 남겼습니다. 근데 오늘날로 넘어오면서 여성의 권한이 올라가면서 사실은 가정 안에서 나 이제 아비뿐만 아니라 어머니 되어진 자들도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아버지 되어진 자들만 들어야 될 게 아니라 어, 이런 형태들, 이런 행동들이 자꾸 반복되어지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들어야 할 이야기죠. 그래서 자녀들을 노엽게 하는, 자기의 어떤 감정을 따라서 자녀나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함부로 대하는 그런 것들로 상처를 입히는 일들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그 낙심할까 함이니라라고 하는 것은 그 영어로 보면 discourage라고 나와 있으면서 어 어떻게 보면 이 아이들의 마음을 억누르는 거예요. 억누르. 그 어떻게 보면 이 아이들이 마음과 신체가 자라서 마음껏 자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성장해 줘야 되는데 이 아버지의 이런 행동들이 이 아이들을 억압함으로 말미암아 무능하게 만들어 버리고 어, 상처로 말미암아 무기력하게 만드는 상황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가정 안에서 부부끼리 그리고 자녀가 부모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적용 사례를 이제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십이 절을 보니까 이제 사회생활 안에서 주인과 종의 관계, 어찌 보면 오늘날로 얘기하면 회사에 가면 사장과 직원의 관계, 어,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뭐 하래요? 순종하래요. 자, 위에 있는 위임권위에 대하여 순종하는 거죠. 자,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자, 뭐 하지 말래요? 눈가림만. 이 사람은 보이는 곳에서만 잘해요. 그래서 그걸로 인정을 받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그래서 자, 이 이십삼 절에 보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는 것 같이 누구에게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정말 내가 예수님께, 내가 하나님께 성실을 다하는 것처럼 그렇게 육신의 주인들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눈가림으로 하는 것처럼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자, 왜냐하면 이십사 절 이는 기업의 상을 자, 누구께 받아요? 누구께, 누구에게 받아요? 주께 받을 줄 알아요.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위임권위라고 하는, 어, 이제 그 원리예요. 어, 위임권위라고 하는 상전이 있어요. 이 상전을 상전에게 내가 대하는 게 누구에게 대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 대하고 예수님께 대하는 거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내가 이 주인에게 그 권리, 그 권위를 인정하여서 그렇게 하는 것만큼 하나님은 주인에게 하는 것을, 야, 이 상전에게 하는 것을 본인에게, 예수님께 하는 것으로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전에게 한 것대로 그 주인 되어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상전에게 충성을 다했는데 상전은 나한테 잘해주지 않을 수 있어요. 어, 육신의 상전이기 때문에. 근데 상전은 나에게 제대로 갚아주지 못할 수 있지만, 어, 이 모든 것을 누가 갚아주신다? 예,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신대요. 어, 그게 위임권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냥 나는 이 위임권위가 어떤 사람인지 상관할 필요 없이 그냥 주님께 하는 것처럼 성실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갚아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로서 상전에게 그렇게 할 줄 알으라는 거죠. 그래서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자, 이 상전에게 불의를 행하는 자, 그러면 그것에 대한 보응을 다 돌려받게 된대요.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시는 심이 없느니라. 자, 그래서 자, 결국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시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보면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뭘 맡기신대요? 큰 일을 맡기시는데, 근데 그 다음, 다음 구절을 보면 남의 일에 충성된 자에게 뭘 맡기신다? 네 것을 맡기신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세상의 원리도 마찬가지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 목회를 이렇게 좀 하다 보니까 엘에이에 있었을 때 어, 부목사, 부사역자로 사역을 했었잖아요. 근데 정말로 어, 이렇게 부사역자로서, 부목사로서 담임 목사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가운데 충성을 다했던 자들의 지금의 모습과 어, 맨날 뒤에서 궁시렁거리는 그런 자, 그런 목사님들의 지금의 모습을 비교해 보면 이게 완전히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돼요. 예. 진짜 실력도 뛰어났거든요. 설교도 너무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막 개척하려고 막 애를 쓰면서 맨날 따로 가면 아, 담임 목사 저러면 안 되느니 그런 얘기를 아, 하던 목사님들 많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분들 가운데 어, 대, 많은 부분들은 실제로 지금 목회를 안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요. 어, 그리고 개척을 해서도 지금도 십 년째 계속 어려워하고 계세요. 근데 정말로 충성을 다하였던 그런 분들은 지금 사역 정말로 열심히 진짜 잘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그냥 이대로 돼요. 여러분, 이게 진리예요. 그래서 아무리 실력이 뛰어났다 이러면 실력 있는 자는 세상에 깔렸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느냐, 실력 있는 자를 찾으시는 게 아니라 그냥 말씀에 순종할 줄 알고 어, 정말로 좋은 태도와 좋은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그 사람을 세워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그래도 라고 따로 핑계대지 마시고 여러분 말씀대로 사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에 보니까 자, 상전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니라. 그러니까 상전이 되면 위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아무렇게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잘 알아라는 건 네 위에 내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의 결정과 너의 선택을 내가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회사 안에서의 상전되어진 뭐 사장님 뭐 그런다라고 한다면 자기에게 허락하신 이 권위를 어, 이게 여기 보니까 의와 공평으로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을 가지고 평가하시고 판단하실 분이 우리 위에 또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는 가운데, 자, 오늘 가정, 행복한 가정, 또 행복한 어, 직장 생활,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좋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행복해지기 위하여 우리의 가정을 어떻게 돌봐야 할지, 그리고 내가 직장 생활 안에서 또 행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좀 어, 살펴보시는 가운데 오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행복한 삶을 이 하루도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